월말 김어준의 김어준입니다. 고전문학 두 번째 시간입니다. 가장 높은 텐션을 유지하시는, 높은 지대에 사시는 하이랜더 <laughs> 유광수 교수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고전 문학의 신세계를 맛보았다. 이런 분들이 많아요.
예. 무협지 열풍이 많이 떨어졌어요. 그래, 예, 무협지라는 게 말투가 그러잖아요.
무협지가.
설산을 비호처럼 날아가는 저 초양비의 뭐 이런 식의 멘트가 무슨 말인지 모르는 거예요. 차라리 bastard sword를 들고, 그러니까 용어는 똑같은 거거든요. 무협지 쇠퇴와 함께 고전문학의 쇠퇴가 동괴를 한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근데 고전은
제가 보기에는 유 교수님 같은 분이 없어서 그랬어요.
아, 고맙습니다. <laughs>
암기 과목 수준에서 딱 끝났거든요. 근데 유 교수님이 이제 그게 아니다.
그렇죠. 아, 절대 아닙니다. 예. 홍길동전에 투사했던 그 시대 사람들의 마음이 민중적이었던 거고 혁명적이었던 겁니다. 홍길동이 영웅이 아니고 홍길동전을 열망했던 사람들이 영웅이었던 겁니다.
그 시절로 돌아가서 그 사람들이 왜 이 서사를 재밌어 했는지를 들여다봐야 된다.
그렇습니다. 오죽하면 로빈훗이 영화에서 예쁘고 멋지고 이렇게 나오잖아요. 로빈훗 영화들을 쫙 분석해보면 갈수록 체제 지향적으로 예쁘게 만들어요. 근데 원전은 안 그래요. 오죽하면 거기에 열망하겠냐고요.
현실이 워낙 처참하니까 오리지널 로빈훗은 거칠고 잔인한 면이 있었으나 점점 미화되었다.
그렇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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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왜냐하면 민중들 거기 환호했기 때문에.
환호했기 때문에 오죽하면 그랬겠냐는 겁니다. 홍길동이 우리 고전의 핵심적 텍스트거든요. 남자 전체 이야기 중에 최고의 고전을 꼽아라? 홍길동전입니다.
남성들의 로망이지.
완벽한 로망이죠.
예.
끝내주는 겁니다, 진짜. <laughs>
하늘도 막 날아다니고 여자 셋을 한꺼번에 구하고 자기 나라 세우고 막 <laughs> 왕마조 굴복.
아, 날라다니고 이러고, 아, 그럼요. 대단한 거죠. 그게 홍길동전이고요. 오늘 우리가 이제 춘향전인데요.
춘향전 지난달에 예고편 했었죠.
네. 예, 요번했습니다.
예고편. 이것은 왜 이몽룡전이 아니겠는가?
그렇습니다.
왜 춘향전이겠는가?
그렇습니다. 여자들 중에 최고의 영웅.
아, 여성들이 카타르시스가 폭발했구나.
그렇습니다.
남자 새끼들. <laughs>
그겁니다. 그겁니다.
이 위선적인 남자 새끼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laughs>
그런데 이제 여성들이 춘향에게서 로망을 받던 것은 더 높은 수준의 본질적인 이유 때문이었어요.
그러니까 춘향이 이몽룡 하나 바라보는 그런 순애보적인 정절을 지킨 처자의 스토리다.
아, 아닙니다.
이건 진짜 저는 아니라고 생각했거든요.
아이, 그거 아니거든요.
이거 그런 유치하고 뻔한 스토리 가지고 그렇게
그 이수일과 심순애의 영향이 아닌가 <laughs> 싶은데 그런 쓸데없는 그 신파적인 이 신파라는 게 일본에서 새롭게 들어온 유파가 신파입니다. 사실은.
아, 그 전에 우리가 가진 서사는 그런 게 아니야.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런 거. 우리는 그런 거 없어요.
남자를 기다리면 막 울고 막 순애보.
그거 아니야. 아, 절대 아닙니다. 우리 조선의 여성들의 서사는 그런 서사가 아니에요.
그건 일본이 들고 들어온
맞습니다. 일본이 갖고 들어온 신파의 핵심은 뭐냐 하면 내가 속으로 참으면서 눈물을 흘려대면서 비련이 될 수밖에 없는 어떤 존재.
새드 무비 주인공인데.
야, 그럼요. 보통 이런 거죠. 예를 들면 하얀 그 침대보에 햇빛이 쫙 비쳐 들어오는데 내가 이렇게 누워 있는데
가련한 여인이요. 아, 이게 일본에서 들어온 거예요? 이 신파가?
그렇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춘향이 그런 모습 없어요.
<laughs> 그런 모습.
춘향이는 안 그렇고요. 말과 행동이 확실합니다. 이몽룡 목을 붙들고 흔들어요. 끝내줍니다. 진짜. 그러니까 이게 일제잔재거든요. 우리의 메인스트림이 아니야.
아, 비련의 여인. 이건 일본에서 넘어온 서사구나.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나라의 고전소설의 여성 캐릭터를 쫙 다 일별하면 그런 캐릭터는 없어요. 한 명도 없습니다. 한 명도 없어요. 우리나라 여성들은 이러지 않았습니다.
그렇구나. 이 신파가 일본에서 들어온 새로운 쪼의 서사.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신파라고 부르고, 이게 새로운 게 들어왔구나.
그래서 신파입니다. 그렇죠. 비련이고 축축 처지고 뭐 이런 거, 그런 게 다 그때 새롭게 들어온 거거든요. 그러니까 정절도 있고 슬픔도 있지만 그런 식의 축축 처지는 서사가 아닙니다. 우리는 스스로 개척하고 싸우고 쟁취하고 춘향이가 이몽룡 목을 콱 붙들고 야, 이 자식아! <laughs> 너 이러면 안 되지! 날 버려 이 자식이! 뭐 이러면서.
어디가 이 새끼야!
아, 그럼요.
<laughs>
<laughs>
어디서부터 시작해볼까요, 그럼?
아, 춘향이에서 일단 첫 번째, 춘향이가 예뻐요. 이게 진짜 중요한 거예요. <laughs> 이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laughs> 왜 이게 중요하냐? 박색 춘향설화라는 게 있습니다.
박생이라는 건 못생겼다는 말입니까?
박색, 무슨 그렇죠. 이게 남원에 실제 기생이 하나 있었는데 이름이 춘향이야. 근데 얘가 너무 곤란하게 생긴 거야. <laughs> 반긴데. 그래서 지방관이 오면 이렇게 쫓아. 어이, 어이, 절로 가, 절로 가 이러니까 원통에서 이 춘향이가 결국은 죽고 말았어요.
예.
처녀 귀신으로.
호러 아닙니까? 이렇게 되면. <laughs>
원한이 왕창 맺혀가지고 귀신이 왕 돼가지고 굿을 한 거예요.
예.
그래서 춘향이를 풀어주기 위한 굿의 방편으로 춘향이가 너무너무너무너무 예쁘고 섹시한 여자를 만들어서 신원굿, 원한을 풀어주는 굿을 했다.
아, 워낙 박생인 관계가 실제 존재했는데 한을 품고 죽었다더라.
그렇습니다. 그렇죠.
이 한 어떻게 풀어주냐 이거.
예.
예쁜 춘향 하나 만들자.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laughs>
<laughs>
예쁜 춘향이를 만들어서 그 춘향이 이야기를 맨 처음에 했다고 하죠.
헌정!
예. 그래서 결국 원한이 풀렸다. 그런 이야기가 점점점 커져서 판소리로 불리던 이야기가 소설로 기록을 해서 사람들에게 쫙 퍼진 것이다.
아. 아.
이거 굉장히 중요한 학설 중에 하나입니다. 예.
일종의 위령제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위령제를 한 거죠. 그리고 이제 수청이라는 거에 대해서도 우리가 잘못 알고 있어. 수청을 들라 뭐 이러잖아요.
예.
옆에서 지킬 숫자에 청은 들을 청자예요.
예. 어.
그러니까 옆에 어시스트로 와서 뭐라고 말하면 그걸 듣는 게 수청입니다.
어.
자꾸 수청을 성적 관계로만 생각을 하는데 요즘은 어딜 간다 치면 호텔방에 가면 물도 나오고 밑에 가서 밥 사 먹으면 되고 뭐 이러면 되잖아요.
예. 예.
옛날에 어디서 사 먹어요?
아, 그렇지.
가게가 있는 게 아니에요.
어.
우리가 술집 이런 게 언제 생겼냐 그러면 19세기에 이제 도시부터 생겼다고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방에서 어떤 관리가 왔어. 기와집이 여러 개 있는 관안에 갖다 쳐요.
예.
일단 씻고 싶어.
예.
어디 가서 씻어요?
예.
수도가가 어디 있어? 우물가에 여자들만 있잖아. 그럼 어떻게 하느냐? 종이 세숫물 있습니다.
룸 서비스구나.
아, 그럼 이거 해야 되는 거죠.
음.
그다음에 요는 어디다 깔까? 요도 깔아주고. 화장실은 여기다 하세요. 옛날에 타구라고 그랬는데 담배를 많이 펴가지고 이렇게 가래가 많이 났어요.
어.
침 뱉는 것도 갖다 놓고 밤에 자리끼라고 그래서 물 마시라고 그것도 갖다 놓고 아침이 되면 이제 아침밥을 어디서 가져와야 되잖아요.
예. 예.
식당 가서 먹는 게 아니잖아요. 아침밥도 들고 오고.
메이드네, 메이드.
그렇죠. 그렇게 하는 모든 일들을 수청이라고 하는 거죠.
아.
옆에서 수청 드는 사람이 없으면 아무것도 못해요. 그래서 수청은 여자만 드는 게 아니고요.
어.
남자도 들고 관원처럼 높은 사람이 오면
어. 수청 들다는 게 와서 나랑 자자, 그게 아니라, 룸 서비스로도 해주고, 예, 메이드도 해주고, 비서 역할도 좀 해주고, 예.
그거 아니에요. 그럼요. 그렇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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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여기저기 에스코트도 하고 뭐 그러니까 지방관이 가면 수청을 드는 사람이 반드시 있어야 되는 거예요.
어.
그거를 위해서 만들어 놓은 조직이 뭐냐면 기년거죠.
아, 관기다.
그래서 조선시대 모든 기생은 싹 다 관기입니다. 그럼 관기의 기본은 뭐냐 하면 몸을 바쳐야지 아니 애초에 그런 관념으로부터 벗어나 있는 직종이에요.
아, 관기라고 하면 부임한 지자체장의 전인적인 서비스를 한 거구나.
그럼요. 그게 그 시대의 시스템이에요. 그게 좋으냐 나쁘냐는 또 다른 문제인데.
그때는 그냥 그게 자연스러운 보필하는 개념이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지방관이 종들을 꼭 데려갈 수 있을 만큼 부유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기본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상당히 곤란하게 생겼다고 그 서비스를 하겠다고 그러면 자꾸 싫어하고 동료.
모욕적이지, 그럼.
그러니까 그 얘기예요. 그 핵심이 그거야. <laughs> 딴 애들만 계속 일을 할 거 아니야.
예.
그럼 딴 애들이 얼마나 또 얘를 또 뭐라고 하겠어.
미워하지.
미워하죠. 그러니까 이 사람이 너무 괴로워서 그게 바로 한이 맺힌 거죠.
한이 맺힌.
예.
아, 이게 한이 맺힌 박색 춘향을 그 영혼을 위로하려고 그 영전에 헌정한. 근데 거기다가 이제 사람들이 알고 있는 온갖 에피소드가 덧붙여졌겠죠, 이제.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지방마다 다르게.
그렇습니다. 여기서 이제 두 번째 춘향이는 그러면 관기냐 아니냐 이걸 정리를 해야 돼요.
예.
실제 역사상 있었던 일 중에 한 가지는 이런 거예요. 지방에 누가 온 거야. 근데 기녀가 부족해.
예.
또는 기녀도 가끔 이제 쉬기도 하고 부모 보혜로도 가고 이럴 때가 있거든요.
예. 휴가.
네, 휴가가 있으니까 <laughs> 할 수 없이 자기네 집에 있는 여종을 수청을 들게 했어요.
예. 예.
그 지방관이 탄핵을 받았습니다.
아, 나라가 엄격히 그 보직에 할 일을 정해 두었는데,
그렇죠. 굉장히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임신을 하면 이 얘기가 이제 복잡해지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조선시대의 그 신분제는 종모법이라고 그래서 엄마의 신분을 따르는 거잖아요.
아, 예. 예.
그러니까 여종이 자식을 낳아도 종이에요.
어,
그럼 이 종은 이게 다 타협해서 만든 건데 그 원종의 주인인 사람에게 소속이 돼요. 그러니까 지금 굉장히 동물적인 이야기를 제가 하고 있는 건데 예, 정확하게 <laughs> 말씀을 드리면 종이 됐건 기녀가 됐건 짐승들의 수준으로부터 조금도 낮지 않았다는 거예요.
어, 예, 만딩고인데, 이거. 예. 아, 그 신분에.
예, 그러니까 종이 자식을 낳으면 그게 자기 입장에서 부의 확장이 되는 거예요. 주인은.
아, 그러니까 자기 자산을 불리는 걸로 여겨졌구나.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마치 가축이 플러스 원 되는 것처럼 국가 시스템상으로 볼 때는 저자가 자기 종의 숫자를 늘리려고 하는 것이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거기에 하나가 더 있어요.
오.